인가? 자, 저는 지금 팬텀 레이드 앞입니다. 어, 지금 아직 라티를 못했고 뒤쪽에 십 분 남은 게 있는데 폭음룡 레이드 출정식입니다. 폭음룡 백 퍼센트짜리 어제 풀강을 해서 물기 깨물어 부수기입니다. 예, 그래서 메인은 폭음룡. 폭음룡 풀강한 사람이 흔치 않지 않을까요? 뭐 어쩌다 보니 키우게 됐는데 일단 스킬 한번 보고요. 나시 오케이. 기합구슬이면 다 벗고 후딘 뜨면 안 돼요. 오케이. 이거 뭐지? 일단 기합구슬은 아니다. 막이 떴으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는 무조건 처음에 폭음룡 Let's get it. 아, 나시 보여달라고? 그럼 나시를 먼저 씁시다. 나시를 시청자분들이 원해서 뭐가 이거였나? 이걸 거야. 아, 미안해요. 잠깐만. 다시 나, 나갔다 들어오자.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오폭? 오폭이면 너무 아프지 않나? 아, 잠깐만, 나시. 이오삼오 하나만 데리고 갈게요. 어차피 깨니까. 자, 그 다음에는 다 뭐, 팬텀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어. 가자, 가자, 가자. 자, 나시 쓰고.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폭음룡. 어. 비주류 포켓몬으로 데리고 갈까요? 폭음룡. 오폭이라고 했지? 다탱구. 그 다음에 여기는, 걔 누구지? 밤선이. 따라하면 안 될 텐데? 따라하면 안 될 건데? 이걸 따라하겠다고? 안 될 건데? 이거 안 될 건데? 어. 야, 라인업 신선하지, 여러분? 라인업 굉장히 신선하게 될 것 같아요. 어? 니로우? 아니다, 니로우는 나중에. 아씨. 근데 폭음룡이 들어가는 순간 제대로 된 파티는 아니기 때문에 팬텀은 팬텀으로. 어, 유튜브에 스뎅뎅 팬텀 레이드 치면은 최정예 팟 있어요. 한, 한 오십 초 일 분 남아요. 어, 지금 하면. 원래 팬텀으로 all 그냥 팬텀으로 데리고 가면 되게 쉬워요, 여러분. 섀도우볼만 아니면. 자, 가자. 어, 채팅창 굳이 안 끌게요. 어. 추천 한 번씩 땡겨주시고. 굳이 안 끌게요. 하나, 근데 저 자리 좀 잡아야 되는데, 여기 자리 애매한데요. 여기 너무 길 한복판인데.
자, 일단은 진행 좀 해보겠습니다. 자, 삼 초. 자, 출발. 이게 될까? 라인업이 너무 애매한데? 병첨이다, 이거. 너무 아프다. 섀도우볼인데?
차박전이 볼링 친다고 저희 버리고 갔다.
자, 최악이에요. 섀도우볼이 오 폭인 줄 알았는데. 자, 그래도 요 정도. 음. 자, 섀도우 맞고 눕고. 여유야, 여유야. 자, 딜 그래도 저 정도 해줬으면 됐어. 자, 이게 메인이죠. 폭음룡. 물어! 물어, 제껴버려. 피해, 피해, 피해. 깨물어. 미친듯이. 나! 깨물어, 그냥 확. 맞아볼까요? 어, 요 정도요. 음. 깨물기. 다음 거 맞고, 그냥. 음. 자, 다음. 탱고. 시간 타이트한데. 말뚝딜. 큰일 났다. 자, 들어왔고. 야, 이거, 야, 이거 잘못 갖고 왔는데? 아니, 이거 왜 카운터 폭발포치야? 아이씨. 야, 나와봐. 블래키 괜찮겠어? 야, 망했다! 팬텀 괜찮아? 할 수 있어? 팬텀! 팬텀! 안 돼!
아, 밤선인 때문에 실패했네. 아, 악의 파동인 줄 알았어요, 여러분. 아, 선인이가 날 매우 열받게 해버리네. 아, 자, 요 정도였고, 음, 요 정도였습니다. 이제는 예능은 여기까지. 예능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이렇게 섀도우볼이 무섭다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팬텀은 팬텀으로지만 섀도우볼 시킬 때는 어, 팬텀과 뮤츠는 넣어둬라. 어, 사탕 네 개 나이스. 오케이, 좋았고. 다음에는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사구육. 아, 너무 아깝다. 일사육육 아니에요? 그 숫자 잘못 친 거 아니에요? 육칠팔구 님? 예? 아니, 숫자가 좀 뒤집어져야 되는데, 중간은. 일사팔육 해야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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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던져. <laughs> 잡아주고. 자, 이동하면서, 어, 잡, 잡, 잡겠습니다. 어. 어디였지? 아, 빨리 잡아봐봐봐봐. 여기였나? 여기 있던 것 같은데? 근데 얘 왜, 아니, 뭐해? 아! 여기였나? 라티 하러 가야 되는데. 아니, 선생님! 아, 장난 지나치. 하나, 어?
아니, 무슨 소리예요? 어. 어. That's no no. 걱정 no no. No. 어. That's no no. 어, 걱정하셨어요? 어, 쫄았네. <laughs> 어, 막 던졌는데 볼이 많아서 다행이고. 음.